이 간단한 요령을 시도하고 사람들이 당신을 존중하기 위해 어떻게 절하는지 지켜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방에 들어와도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들의 존재감은 약합니다. 그들의 에너지는 잊혀집니다. 그들은 소음 속의 그림자처럼 배경에 섞여 주변 사람들의 마음에 거의 등록되지 않습니다. 그들은 말을 하지만 그들의 말은 무게가 없습니다. 그들은 행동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영향력이 없습니다. 그들은 존재하지만 명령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방 전체가 바뀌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시선이 그들에게 고정되고 대화가 멈추고 멈춥니다. 그들을 모르는 사람들조차도 그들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말하지 않은 힘, 주의를 요구하는 자석 같은 존재입니다. 그것은 오만함이나 공격성이 아니라 단지 생생하고 부인할 수 없는 힘입니다. 존경은 단 한마디도 하기 전에 주어집니다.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간단한 움직임 하나. 이것을 한 번만 하면 사람들이 당신을 영원히 다르게 대하는 것을 지켜볼 수 있습니다. 여기 가혹한 진실이 있습니다. 사회는 약함이 아닌 강점을 존중합니다. 아무도 약자를 존중하지 않습니다. 사회는 침묵의 계층 구조, 지배, 복종, 리더십, 추종에 따라 운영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끊임없이 평가받고 몇 초 만에 보이지 않는 범주에 속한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비즈니스 회의, 사교 모임, 관계에서 발생합니다. 어디에서나 사람들이 당신이 하는 말에 따라 당신을 판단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말하는 방식, 움직이는 방식, 자신을 잡는 방식을 판단합니다. 너무 빨리 말하거나 주저하거나 인상을 심어주려고 너무 애쓰면 끝장입니다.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자신보다 낮은 사람으로 분류하고 일단 그 라벨이 붙으면 떨쳐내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대화가 시작되기도 전에 졌습니다. 이것이 어떤 사람들은 방에 들어서는 순간 존경을 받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주목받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이유입니다. 운이나 타고난 카리스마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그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각과 지각은 올바른 기술을 이해하면 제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신체 언어의 단 한 가지 변화만으로도 권력 역학이 즉시 뒤집힐 수 있다고 말하면 어떨까요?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도 사람들이 당신을 존중하도록 만드는 한 가지 움직임.
비밀, 잠깐 멈추는 힘, 대화에서 시간을 통제하는 능력. 약한 남자들은 침묵을 채우기 위해 서두른다. 그들은 무시당할까봐 빨리 말한다. 그들은 승인을 바라며 중얼거린다. 그들의 목소리는 존경을 명령하는 대신 확인을 구하며 문장의 끝에서 높아진다. 그들은 너무 열심히 노력하고 그렇게 하면서 자신의 힘을 내준다. 하지만 권력 있는 남자들은 잠깐 멈춘다. 그들은 침묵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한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기다리고 기대하도록 강요한다. 존경하라. 이것은 단순한 속임수가 아니라 무기다. 리더, 씨이오, 에이치에이치아이, 지위의 남자들이 수세기 동안 익혀온 무기다. 역사상 가장 강력한 남자들, 심지어 영화에서 본 적이 있는 남자들을 생각해보라. 그들은 서두르지 않는다. 그들은 꿈틀거리지 않는다. 그들은 불필요한 말로 침묵을 채우지 않는다. 대신 그들은 통제의 아우라, 권력의 분위기를 만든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질문을 할 때 즉시 대답하지 마라. 잠깐 멈추라. 침묵을 늘리도록 하라. 그들이 불편하게 만들도록 두세요. 그들의 시선을 붙잡으세요. 그들의 기대의 무게를 느껴보세요. 그리고 천천히, 의도적으로 말하세요. 그들이 어떻게 몸을 기울이는지 보세요. 그들의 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세요. 방 안의 에너지가 미묘하게 당신에게 유리하게 휘는 것을 보세요. 이것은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최고의 인간 심리입니다. 자연에서 작동하는 이유, 가장 지배적인 생물, 결코 가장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사자는 사냥 전에 으르렁거리지 않습니다. 침묵 속에서 움직입니다. 계산하고 완벽한 순간을 기다립니다. 어떤 무리의 알파도 지배력을 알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됩니다. 어떤 그룹의 진정한 리더는 주의를 쫓지 않습니다. 그들은 주의를 지휘합니다. 권력은 느리게 움직입니다. 권력에는 시간이 걸립니다. 이제 현실 세계, 사업 또는 영화에서 아는 가장 강력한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모두 같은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착함, 통제력. 그들은 결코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잠시 멈춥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기다리게 합니다. 그들은 긴장을 만들고 그 긴장이 그들에게 힘을 줍니다. 당신이 잠시 멈췄을 때 당신은 나는 당신의 관심을 절실히 원하지 않아. 나는 속도를 조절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것을 존중합니다.
가장 성공적인 남자들이 주의를 끌지 않는 이유입니다. 그들은 주의를 요구합니다. 그들은 속도를 정하고 세상은 따릅니다. 이 기술은 단순히 심리적인 것이 아닙니다. 인간의 행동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침묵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뇌는 불확실성을 피하도록 연결되어 있으며 적절한 시기에 잠깐 멈추면 불확실성이 생깁니다. 사람들이 당신에게 집중하도록 강요합니다. 당신의 다음 말을 예상하기 위해 몸을 기울입니다. 사람들은 드물거나 얻기 어려운 것에 더 많은 가치를 부여합니다. 덜 말하지만 더 큰 영향력을 미칠 때 당신의 말은 자동적으로 더 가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당신이 승인을 덜 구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당신에게 승인을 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빠르게 말합니다. 그들은 서두르고 비틀거리고 과도하게 공유합니다. 당신이 속도를 늦추면 눈에 띕니다. 당신의 존재감이 더 눈에 띄게 됩니다. 당신의 목소리가 더 강력해집니다. 당신의 말은 더 큰 무게를 지닙니다. 빠르게 말하는 사람들은 종종 긴장하거나 불안해 보입니다. 느리고 신중한 말은 자신감, 지성, 자기 확신을 나타냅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무의식적으로 내가 통제하고 있어 라고 말하며 이것을 적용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에 대화할 때 친구든 낯선 사람이든 심지어 권력을 가진 사람이 무언가를 요청할 때든 말입니다. 두 초만 멈추세요. 몸을 꿈틀거리지 마세요. 시선을 돌리지 마세요. 침묵을 유지하세요. 권위 있게 의도적으로 천천히 말하세요. 이제 그들의 반응을 살펴보세요. 그들이 자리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세요. 그들의 눈이 당신에게 고정되어 있는 것을 살펴보세요. 그들의 에너지가 미묘하게 당신의 에너지에 어떻게 적응하는지 살펴보세요. 한 번만 하면 즉시 알아차릴 것입니다. 매일 이렇게 하면 다시는 똑같은 대우를 받지 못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조언을 무시할 것입니다. 그들은 계속 빠르게 말하고 승인을 구할 것입니다. 주의를 끌려고 하면 계속해서 간과당할 것입니다. 하지만 잠깐 멈추는 것을 마스터한 사람들은 소음을 극복합니다. 그들은 방을 지배하고 존중을 요구합니다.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요령을 시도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차이점을 알아차리셨나요? 어떤 사회적 상황에서도 지배할 심리적 요령을 더 원한다면 이것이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권력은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빼앗는 것이지 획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배의 암묵적 규칙을 이해하는 사람은 약자, 잊혀진 사람, 배경으로 사라지는 사람보다 우위에 서게 됩니다. 그것은 당신이 하는 모든 말, 당신이 하는 모든 움직임, 당신이 발산하는 에너지에 있습니다. 자신을 통제하는 사람은 모든 것을 통제합니다. 다음에 방에 들어갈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내입니까? 아니면 소음 속으로 사라지고 있습니까? 멈춤은 그저 침묵이 아니라 힘, 무기, 당신이 통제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것을 마스터하는 사람은 세상을 마스터합니다. 그러니 오늘 바로 지금 다음 대화에서 시도해 보세요. 그리고 변화를 느낄 때, 반응을 볼 때, 힘을 알아차릴 때, 당신은 결코 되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은 끝났고 여러분이 이 채널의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공유하세요. 무슨 댓글을 달지 잘 모르겠다면 간단히 백을 입력하세요. 게다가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종 모양 아이콘을 눌러 유용하고 유익한 일일 영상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